이웃 앞에서 의로운 사람은, 제가 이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웃 앞에서 의로우려면은 이웃이 공동체일 수도 있고 이웃이 개인일 수도 있어요. 구별해서 보겠습니다. 짐, 공, 짐작이 되시죠? 자, 이웃이 공동체다. 만일, 만일에 대한민국 사회다. 그러면은 사회에서 내가 의로운 사람이 되려면은 뭘 해야 되죠? 사회가 나에서 기대하는 걸 해야죠. 사회가 나에게 기대하는 것. 사회가 나에게 기대하는 건 뭘까요? 사회, 이제 사회를 좀 다른 말로 공동체라고 그럽시다. 이게 지금 공동체고 이게 개인이라고 그럽시다. 공동체거나 개인이거나 본능적으로 가장 원하는 거는 뭐냐면요, 죽이지 말라요. 본능적으로 가장 원하는 거는 생존 욕구예요. 공동체도 생존 욕구고 개인도 생존 욕구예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 안 되십니까? 사람이 본능적으로 가장 원하는 거는 살고 싶다 아니에요. 그러니까 개인은 좀 이따 얘기하고 공동체도 공동체도 그 뭐랄까 파괴시키지 않고 공동체가 유지되게 하는 것이 공동체의 기본적으로 사람들에게 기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대한민국 국민이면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의로운 국민이 되려면은 나라를 지켜야 되는 거예요. 나라를 파괴시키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위정자만이 아니라 모든 국민이 마찬가지예요. 모든 국민에게 대한민국, 대한민국 국민이랄까, 대한민국이라는 이 공동체가 기대하는 거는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너는 이 나라를 지키는 일을 해야 된다. 거꾸로 이 나라를 파괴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국민으로서 가장 불의한 국민은 매국노가 되는 거예요. 매국노. 우리가 뭐 매국노 다 싫어하지만은 매국노. 아니면은 이제 의로운 사람은 애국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전에도 말씀 한번 나눴습니다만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은 애국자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 믿는 사람은 어떻게 사회에서 불의한 사람이 됩니까? 사회에서 의로운 사람이 되죠. 그러면 애국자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공동체를 지키고, 이건 좀 소극적으로 기본적으로 파괴시키지 않고 지키고, 이걸 조금 더 긍정적으로 말하면은 덕을 세워야 돼요. 교회, 아, 사회에, 내가 대한민국 사회에 살고 있으면 대한민국 사회에 덕을 세우는 게 의로운 삶이에요. 이게 이제 좀 쉽게 얘기해 보겠습니다. 맞습니다. 국민의 의무를 다하는 거. 근데 지금도 쉽지만 <laughs> 더 쉽게 얘기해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더, 더 마음에 와닿게. 자, 공동체를 사회라고 하지 않고 교회라고 생각해 봅시다. 교회라고 생각하면은 교회를 지키는 것이, 그러니까 교회가 파괴되지 않고 교회를 지키는 것은 두 가지죠. 외형적으로 지키는 것도 지키는 것이고 질적으로 교회다움을 지키는 것도 지키는 거죠. 그죠? 교회가 세속화되게 만드는 사람은 그러니까 뭐가 되는 거예요? 불의하고 불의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게, 이게 말씀을 나눌 때는 그런 것 같은데 실제로 행동할 때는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성도님들이. 그래서 뭐 선거할 때 저기 황전직 뽑을 때 아무리 딴 사람에게 이 사람 뽑아주라고 얘기를 해도 잘못인지를 몰라요. 그게 얼마나 교회라고 하는 거를 죽이는 일인지 몰라요. 교회는 세상과 다르다니까요. 교회의 거룩함을 파괴하는 것이 공동체를 파괴하는 거잖아요. 자, 그러니까 교회를 지키는 겁니다. 외형적으로나 질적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로 만들어가는, 이 지키는 것이고, 또 하나는 교회를 좀 긍정적으로 세워나가는 거예요. 그죠? 덕을 끼치고 교회 세워나가는 거예요. 자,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이 의로운 거죠. 모든 성도가 다 원하고 하나님도 원하시는 것이고, 그런데 교회에 덕을 끼치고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이 어느 만큼 중요하냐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라 쉽다는 겁니다. 어느 만큼 중요하냐면은 성령님의 은사를 판단하는 기준이 뭡니까? 성령님의 은사를 평가하는 기준이 뭡니까? 교회에 덕을 끼쳤냐 아니었냐. 자, 방언과 예언이 똑같은 성령님의 은사잖아요. 하나님의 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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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를 깨닫는 것이고 자기 신앙생활에 도움이 되는 것인데 왜 예언이 더, 더 크다 그러는 겁니까? 예언은 교회에 덕을 더 많이 끼치고 방언은 덕을 덜 끼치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공동체에 덕을 끼치는 것이 어느 만큼 중요하냐면은 성령님의 그 귀한 은사들을 평가하는 기준이 될 정도로 중요하다고요. 공동체에 덕을 끼치는 거. 지키고 덕을 끼치고 세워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공의라고 하는 것은 공동체에 덕을 끼치는 것이기 때문에 샬롬과 거의 비슷합니다. 이런 우리 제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개념들이잖아요. 공의 알잖아요. 샬롬 알잖아요. 거룩함 알잖아요. 사랑 알잖아요. 이것들이 이렇게 연결되는 것을 우리가 우리 머릿속에 연결이 돼야 어, 뭐라 그럴까? 신앙생활이 그 편파적이 되지 않고 정상적인 신앙생활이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그런 것 같아요. 자, 보세요. 공의와 샬롬이 얼마나 비슷하냐면 샬롬이 뭐예요? 샬롬은 그거 써있네. 공동체 전체가 흠이 없이 온전한 거잖아요. 공의라고 하는 것이 그 공동체에 있는 사람이 다 이걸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공, 고, 내가 교회에서 샬롬을 추구해 나갈 때 그 교회 안에서 내가 의로운 사람이 되는 거예요. 사회에서도 내가 한국 사회에 샬롬을 이루어 나가는 사람이 될 때 의로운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샬롬과 공의는 거의 비슷한 거예요. 공의와 사랑도 거의 비슷하죠. 사랑에서 공의가 나오고 또 성경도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으니까 공의와 함께 기뻐하는 거잖아요. 진리와 함께 기뻐, 공의. 그러니까 사랑과 공의가 비슷하고 공의와 샬롬이 비슷하고 샬롬과 사랑도 비슷하잖아요. 사랑으로 공동체 전체가 하나가 되고 샬롬을 지킬 수 있으니까. 거룩은 어떻습니까? 샬롬이 없는 거는 거룩하지, 거룩하게 쓰임받지를 못하잖아요. 하나님의 쓰임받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쓰임받는 공동체 제물 얘기합시다. 하나님께 바쳐지는 제물은 반드시 샬롬이어야 되잖아요. 제물 중에 흠 있는 거 쓰십, 씁니까? 흠이 없다는 게 샬롬이잖아요. 교회도 하나님 앞에 거룩한 공동체가 되려면, 교회가 하나님 앞에 정말 거룩한 교회가 되려면 샬롬의 교회가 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샬롬과 거룩도 거의 비슷한 거예요.
이런, 이런 우리가 평소에 알고 있는 것들이 실제로 다 비슷한 것이고 전부 사랑과 공유에서 나타나는 것들이고 이제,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동체와 관련해서는 공동체를 우선은 지키고 나아가서는 이제 발전시켜 나가는 겁니다. 덕을 세워가는 겁니다.